뭐 하셨어요? 뭐 드셨어요? 뭐 먹었는데요? 끝나고 뭐 하실 거예요? 어디 가실 건데요? 뭐 하셨어요?
안녕하세요, W 구독자 여러분.
지창욱.
최성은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W 네가 쓰는 내 프로필 위에서 서로의 프로필을 한번 써봤는데요.
과연 저희는 서로를 얼마나 잘 알고 있을지 한번 시작해볼까요?
일단 그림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.
두두.
빠바밤.
어이구, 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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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
죄송합니다. 자,
저 맞죠?
너야. 그 머리 스타일은 이 극 중에 나오는 아이 머리. 약간 이렇게 눈까지 약간 살짝 가리는. 그리고 성은이가 또 눈이 예쁘기 때문에 눈을 또 눈에 포인트를 좀 줘봤습니다.
제가 지금 입이 큰가요? 근데?
항상 이렇게 활짝 웃는 그 모습을 이렇게 내가 그림으로 표현한 거야.
아, 활짝 웃고 있어요? 감사합니다.
자, 일단 별명은 최백수. 항상 뭐 성은이 요즘 뭐해? 그러면은 저 아무것도 안 해요. 완전 백수예요. 이래서 이거는 이제 성은이가 다음 작품에 촬영이 들어가면 이제 별명을 좀 바꿔줄 생각이에요.
네, 저는 지금까지는 백수입니다.
그래서 최백수.
맞습니다.
그리고 첫인상은 시크하고 도도하면서 다가가기가 막 쉬운 스타일은 아니지.
다가가기 힘든?
근데 실제 성격은 진짜 솔직하고 진짜 정이 많고 그리고 정말 차분합니다. 무슨 얘기를 해도 차분하게 대답하고 차분하게 웃고, 네, 이런 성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촬영장에서 성은이가 담당하는 것, 팀 사람들의 미소.
<laughs> 이게 뭐야?
이게 약간 좀 치사해.
어?
현장에 성은이만 나타나면 사람들이 빵긋빵긋 웃더라고요.
진짜요?
나한테도 그렇게 좀 웃어줬으면 좋겠다.
진짜요? 진짜?
그리고 나한테 자주 하는 말, 선배님 뭐 하셨어요?
친구들이 저한테 물음표 살인마라 그러거든요.
아, 진짜?
질문을 너무 많이 한다고.
맞아, 너 약간 많이 해.
그래요?
뭐 하셨어요? 뭐 드셨어요? 뭐 먹었는데요? 끝나고 뭐 하실 거예요? 어디 가실 건데요? 근데 이런 게 어떠한 관심의 표현이니까 크게 썩 그렇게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거나 귀찮게 하진 않은 것 같아.
그러면 어떻게 대답하셨어요?
뭐 하셨어요? 이러면 나 지금 자다 일어나서 나왔는데? <laughs> 뭐 드셨어요? 나 아직 밥 안 먹었는데?
되게 또 성심성의껏 또 이렇게 잘 대답해 주셨어요.
약간 별명 그러면 최물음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성은이의 MBTI, ISTP. 성은이는 생각보다 굉장히 이성적인 P, 계획적이냐 즉흥적이냐 이건데 성은이는 계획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뭐 이제 쉴 때 뭐 할 거야? 이러면 모르겠어요. 몰라요. 약간 그래서 아, T?
하나가 틀렸어요. T! F입니다. F.
아까 작성하실 때 T는 확신을 하셨는데 지창욱
T랑 F, T는 뭐야?
이성적, 감성적.
이성적, F는? 감성적. T. 성이 상당히 현실적인데? 더 지켜봐야 할까 봐요. 예. 촬영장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, 감독님들과의 수다. 또 그럼 감독님한테 가서 뭐 하셨어요? <laughs> 감독님 오늘 뭐 드셨어요?
<laughs> 정답. 어제 술 드셨죠?
예, 어제 술 드셨어요? 누구랑 마셨어요? <laughs> 약간 이렇게.
가장 마음에 들었던 노래가 있으신가요?
약간 그 벚꽃이 휘날리는 배경에서 성은이랑 약간 서로의 다른 마음을 약간 얘기하는 그런 노래가 있는데,
저는 그 회전목마를 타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약간 되게 판타지하고 밝고.
네, 약간 밝고.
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 같이?
아, <laughs>
자, 그게 이게 맞나? 웅크리라 속삭이는 거짓말에 속지는 마, 살아있지 않은 어둠의 말, 아팠을 거야 그러나 강해진 너, 너를 믿어, 뭐 이런 노래인데, 네, 아무튼 뭐 네, 이런 겁니다. 네.
네.
성은님도
네, <laughs> 그다음 뭐예요?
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.
<laughs> 평소에 입고 다니던.
네, 약간 제가
정말 짧게 한 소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?
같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
간절한 마음이 소리가 되어서.
멀리에 다 돌아.
이게 사실은
<laughs>
예, 지금 이게 촬영한 지 거의 한 1년이 지나가고 있고요. 죄송합니다. 네, 넷플릭스에서 잘 들어주시면 너무 깜짝 놀랄 거예요.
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요?
이것도 떨어지고.
따라란. 어때요?
오, 야, 이거.
리을 리을. <laughs> 선배님의 정말 초롱초롱하고 쌍꺼풀이 진한 이 눈과 높은 코와 그리고 항상 이렇게 웃고 계시는 이 입, 이제 리을의 긴 머리, 그리고 리을의 연미복 이렇게 그려봤고요.
<laughs>
최선을 다했어요. 마음에 드세요? 그리고 첫인상은 잘 드신다, 잘 웃으신다. 제가 선배님을 그때 저희 감독님 작업실에서 처음으로 봤는데 되게 잘 드셨던 모습이 기억에 나서
맞아. 그때 정말 많이 먹었어. 햇반 2개, 뭐 스팸에, 라면에.
저는 그리고 되게 잘 먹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되게 그래서 호감이었어요. 나에게 자주 하는 말은 밥 먹었어?
성은 안녕보다 더 많이 하는 말이에요.
그래서 궁금했어. 왜 밥 먹었는지 왜 물어보시고.
사실 잘 안 챙겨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, 배우들이 현장에서. 근데 그게 좀 걱정되기도 하고 뭔가 궁금하기도 하고.
그럼 어떻게 대답하세요?
<clears throat> 저요? 아, 안 먹었어도 먹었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?
<laughs>
이게 제일 충격적인데? 안 먹었다고 먹었다고 했다고? 그냥 의뢰.
역할 때문에 제가 먹고 싶은 걸 다 못 먹었을 때라 약간 먹어도 아, 이건 먹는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
그치. 맞아. 그때 약간 좀 식단 조절을 계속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되게 안쓰러웠어.
그래서 약간 그렇게 대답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이걸 맞췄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.
INFP 이렇게 생각하고 보면 또 맞는 것 같고, 다른 걸 또 그렇게 생각하고 보면 맞는 것 같고.
약간 MBTI 잘 안 믿으시죠?
난 아예 안 믿어. 어떻게 사람의 성격을 MBTI로 정의할 수 있느냐, 네가 뭘 알아, 약간 이런.
<laughs> 어? 창욱의 습관. 항상 웃는 거.
웃어야 돼. 되게 어색하고 약간 안 친하고 이러면 좀 이렇게 표정이 없을 수 있잖아.
웃었어요?
되게 되게 차갑게 생각하더라고.
헉, 진짜?
그래서 그때부터는 뭔가 항상 이렇게 약간,
항상 웃는 게. <laughs> 창욱의 매력 포인트. 눈웃음과 태평양 같은 어깨. <laughs> 동의하시죠?
아, 감사합니다. 좀 이렇게.
<laughs> 최성은의 케미 포인트는 눈빛. 저는 잘 모르겠지만 선배님을 봤을 때 되게 눈이 엄청 좋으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 작품 안에서 정말 어떤 서로가 서로한테 주고받는 어떤 눈빛이 되게 많은 사람들한테 좀 잔상처럼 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서로 눈빛으로 한번 <laughs> 아이 컨택으로.
눈빛으로?
네.
아, 보면 되나요? 오늘의 기분을?
네, 하나, 둘, 셋.
너 무슨 기분이야? <laughs> 너 무슨 기분이야?
저요? 너무 행복한 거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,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?
오늘 W 네가 쓰는 내 프로필을 통해 저희 서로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은데요.
5월 6일 공개되는 안나라수마나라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
W Korea 유튜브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